하시는 것에 대해서도 상당히 유감스럽습니다. 자, 제 질의하겠습니다. 저 교육부 차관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장관이 지금 상당히 대행을 얼마 동안 하고 계시는 거죠?
한 달 반 정도 됐습니다.
교육부 장관이 왜 이렇게 임명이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국회에서 청문 보고서를 채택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정부가 지명한 두 명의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국회에서 청문 보고서를 채택해 줄 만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평생 교육에 종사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럼 나름의 교육 철학이 저는 우리 분명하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좀 여쭤보겠습니다. 성적이 떨어져서 속상해하고 있는 중학생의 뺨을 때린 전력이 있는 분, 교육부 장관 자격 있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후보자께서 청문회 때 충분히 해명.
아니요. 우리 차관님이 앞으로 그런 분을 장관이 되시면 장관으로 존중하고 또 지시를 하시면 따르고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런 분에서 속내심이 아, 이분이 내가 진심으로 장관으로 모실 만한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의원님 죄송하지만 제가 그 상황에 직접 있지 않은 상황에서 가정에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두 번째, 교육부 장관이 되실 분이 언론 기사를 석사 논문에 아무 출처 표기 없이 베껴서 그대로 쓰신 분, 그 이전에 이진숙 장관님도 표절이 굉장히 문제가 됐잖아요. 이분이 교육부 장관을 일반적으로 교육부 장관의 자질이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 차관의 교육 철학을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차관도 저는 차관이 평생의 교육에 종사를 하셨으면 적어도 이런 분은 교육부 장관이 되면 곤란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쭤보는 겁니다. 자, 답변을 못 하시는데 세 번째, 지금 천안함이 폭침되면서 정말 많은 우리 장병들, 대한민국 국민들 마음에 상처가 있고 아직도 그때 돌아가신 분들의 유가족들이 울부짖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음모론이다 라는 취지의 기사를 공유하고 그런 생각을 전파하신 분이 대한민국 교육수장이 될 수 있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후보자께서 청문회 때 사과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하셨으니까 잘못된 거라는 것을 인정했다라고 우리 차관님 생각하시죠? 잘못됐다, 사과를 하셨으니까 잘못됐다라는 분을 인정을 하신 거라고 우리 차관님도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말로 교육이 중요한 분야인데 정말 이렇게 저희가 보기에는 정말 문제가 많은 분들을 또 강행해서 임명하려고 지금 하고 계시는데 국회에서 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안 됐기 때문에 교육수장 자리가 비어 있다라는 이런 말씀보다는 교육계에서 적어도 이 정도 수장이 오시는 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입장을 좀 내주시고 이런 것은 곤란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게 저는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걱정돼서.
네.